네, 반갑습니다. 우리 가족분들 그리고 구독자분들, 여러분들의 수익맨 다비드 전문가입니다. 수익맨은 개인 투자자들이 모르는 핵심 재료들과 상한가나 급등이 가능한 급등 예상 종목들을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주식을 잘 모르는 초보 투자자분들과 주식을 제대로 배우고 싶으신 분들은 개인 투자자들의 필수 아이템 저희 수익맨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시작에 앞서서 이 영상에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는 항상 질 좋은 컨텐츠와 좋은 종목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수익맨 가족분들이 매매하는 모든 종목들이 상한가, 연상한가, 점상한가 가기를 기원합니다. 수와 우리 수익맨 가족분들 반갑습니다. 다비드 전문가입니다. 요즘에 제가 영상을 예전만큼 많이 못 올려드리고 있는데 개인적으로 이제 뭐 TV방송 일정이라던가 스케줄이 또 많이 빡센 상황이라서 예전만큼 좀 신경을 못 써드려서 죄송합니다. 제가 그래도 이제 좀 스케줄이 좀 여유가 생기고 하면은 예전처럼 영상도 일주일에 여러 개 많이 올려드리고 할 테니까 지속적으로 좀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요. 자, 오늘은 제가 테마에 대한 얘기를 좀 하려고 오늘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 증시를 같이 매매하시고 그 다음에 오늘 시장의 특징주들을 분석하셨던 분들은 오늘 5G 관련된 종목들을 관심을 안 가질 수가 없겠죠. 그래서 오늘은 제가 5G 관련된 업종에 대한 얘기도 간단하게 좀 해드리고, 사실 뭐 5G 관련된 종목들이 지금 올라와 있는 종목들이 실제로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공략할 수 있을 만한 종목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다시 또 우리가 지금 시장 상황에 맞춰서 여러 개 종목들을 같이 분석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나온 뉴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잭팟이 터졌다라고 이제 표현을 했는데, 삼성전자가 세계 1위 통신사 버라이즌이 되겠죠. 버라이즌이랑 5년 동안 그 다음에 8조 원 규모로 5G 장비 계약을 했다, 달성을 했다라는 내용들이 나왔습니다. 오늘 삼성전자도 이에 대한 이슈를 받으면서 좋은 상승 흐름들이 나왔고요. 그러면서 이제 코스피 시장도 이제 상방으로 견인하는 모습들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코스닥 시장에서도 이제 좋은 그림들이 나왔는데, 오늘 시장을 이끈 대표적인 테마라고 한다면은 5G, 그 다음에 오늘 그린 뉴딜 요쪽이 있겠습니다. 근데 이제 오늘 요런 대규모 삼성전자의 수주 계약 내용들이 나오면서 5G 관련된 종목들이 엄청난 상승세를 보여줬고, 그 다음에 여전히 또 좋은 분위기를 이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뉴스를 같이 읽어볼게요. 미국 1위 통신 사업자이자 이동통신 매출 기준 세계 1위인 버라이즌과 7조 9천억 원 규모의 네트워크 장기 공급 계약을 맺으면서 5G 통신 장비 시장에서 두각을 드러내고 있다라고 하면서, 이번 규모는 한국 통신장비 산업 역사상 최대 규모의 단일 수출 계약이다. 뭐 우리나라에서 5G 관련된 내용들은 옛날부터 많이 나오긴 했지만 이번 뉴스는 또 대표적인 기업 삼성전자랑 그 다음에 이제 이 규모에 대한 부분들, 그 다음에 최근에 나왔었던 한국통신장비 산업 역사상 최대 규모의 단일 수출 계약이다. 이거는 작은 뉴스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뉴스들을 통해서 지금까지도 좋은 그림이 나왔으나 5G 관련된 종목들은 앞으로도 이제 업황의 분위기가 굉장히 좀 좋을 수 있겠구나라고 예상을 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한 가지 추가적으로 5G 관련된 최근의 뉴스들이라고 한다면은 예전에는 뭐 이제 뭐 상용화 뭐 이런 내용들이었지만 지금의 5G 이슈를 받는 거는 아무래도 이제 한국판 뉴딜 정책에 대한 또 정책 수혜를 좀 같이 받고 있기 때문이겠죠. 한국판 뉴딜에서는 이제 뭐 그린 뉴딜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이제 디지털 뉴딜 이쪽으로 이렇게 나뉘는데 5G 같은 경우는 디지털 뉴딜로 해서 정부에서 이제 5G를 투자를 하고 그 다음에 더 활성화를 시키겠다라는 뉴스들이 과거부터 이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뭐 구체적으로 본다고 하면은 올해 7월 발표 내용이었어요. 정부에서 이제 발표를 한 것 중에 우리가 코로나 극복을 위해서 또 한국판 뉴딜 정책을 정부에서 강력하게 이제 추진을 한다라는 내용들이 나왔었는데 25년도까지 5G 관련된 분야에서는 81조를 투자를 하겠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어요. 그 중에 9조 정도는 구체적으로 데이터 구축이라든가 뭐 개방, 활용 이쪽이라고 이제 얘기를 했었고, 그 다음에 22조 같은 경우는 5G랑 그 다음에 인공지능 AI, 여기 이제 융합 확산이라고 이제 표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뭐 5G AI 지능형 정부 사업에 13조 원을 투입할 것이다 뭐 이러면서 예산안들은 계속해서 이제 좀 쌓아가고 구체적인 발표를 좀 해놓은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오늘은 시장에서 뭐 그린 뉴딜 정책 관련된 종목들이 급등을 하는 모습들이 보였는데, 뭐 한국판 뉴딜 관련된 정책 수혜주들은 자기들 안에서의 또 순환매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니까 오늘은 뭐 그린 뉴딜 쪽이 더 셌다라고 하면은 그 다음에 이제 정부 차원에서 발표를 하고 있는 디지털 뉴딜 쪽에 관련된 종목들도 추가적인 상승세를 좀 보여줄 가능성이 점점 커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사실 저도 지금 이제 5G 폰을 쓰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삼성전자에서 신제품을 또 올 여름에 막 발표를 했잖아요. 그럼 이제 핸드폰을 바꾸는 주기들이 대부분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쪽에 또 맞춰 있고, 그 다음에 뭐 약정이 끝나고 그 다음 갈아타는 이런 부분들이 이제 신제품 출시와 좀 맞춰 있다 보니까, 그리고 지금은 LTE에서 이제 5G로 또 갈아타는 게 5G가 이제 나왔다고 해서 그냥 막 갈아타는 게 아니라 내가 다음 핸드폰을 바꿀 시기에 그게 5G 폰이 이제 나오고 그 다음에 이게 또 상용화가 되어가고 있다라고 하면 자연스럽게 바꾸는 경우들이 많죠. 그런 시기적인 부분들을 봤을 때도 지금은 일반 시민들이 5G 폰을 또 이용하고 그게 또 보급화되는 그런 좀 스피드를 땡겨줄 수 있는 그런 시기라는 이제 분석들도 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여러 가지 뉴스들과 뭐 5G의 또 긍정적인 이슈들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사실 많이 올라간 종목들도 많습니다. 그런데 이 기세가 꺾이지 않고 계속해서 좀 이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오늘 에이스테크 같은 경우는 장중에 고가가 10.43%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만들어놨었던 부분들을 위쪽으로 돌파하는 종가 상승형 흐름들이 좀 나왔는데, 사실 이 종목 같은 경우를 지금 매수를 하기에는 이 상승분들이 과거부터 계속해서 이어졌었던 상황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고가에 대한 부담감들이 좀 너무 많이 나오는 상황이죠. 그래서 지금 뭐 장기 투자를 5G로 시작을 할까요? 라고 한다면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강의해드리고 제가 원하는 그런 바닥 돌파 패턴들이 아니라서 지금은 좀 부담이 되는 거는 맞습니다. 근데 이제 뭐 5G의 이런 대장주역의 종목들에 투자를 한다고 하면은 이미 고가권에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뭐 손절가를 타이트하게 본다던가 이런 기준을 좀 잘 잡고 대응할 필요가 있겠죠. 그 다음에 HFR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이 종목도 5G 관련된 종목인데 오늘 장중에 15.59%의 상승률을 보여줬고 2019년도부터의 상승률을 보여준다라고 한다면은 만원대 초반에 있었던 종목이 지금 4만원대까지 이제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5G 관련된 종목들, 5G 쪽의 테마와 업종이 여전히 강세와 또 좋은 이슈를 붙여주고 있지만은 시장에서는 매수 접근을 다가가기에 부담이 많은 종목이 사실상 굉장히 좀 많습니다. 대표적인 종목들은 다 그런 것 같아요. 뭐 오이솔루션이라던가 아까 보여드렸던 에이스테크라던가 지금 차트에 나와 있는 HFR이라는 종목도 마찬가지고요. 뭐 이노와이어리스라던가 아니면 뭐 다산네트웍스라던가 이런 종목들도 이제 최근에 상승분들이 많이 나와서 지금 고가놀이를 하고 있는 종목들이 많습니다. 근데 우리는 그런 종목들을 따라가기보다는 5G의 순환 이슈는 충분히 가지고 있으나 아직은 상승 여력이 많고 자리가 과열되지 않아서 후속주로 관심 있게 볼 수 있는 종목들을 우리가 지금 관심 있게 봐야겠죠. 그래서 제가 여기에 관련된 종목들을 5개를 뽑았습니다. 그 종목들에 대해서 어떤 종목이고 어떤 이슈를 가지고 있고 지금 차트가 어떻길래 지금부터 관심을 더 가져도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하나씩 브리핑을 시작을 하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종목을 보면은 와이솔이라는 종목입니다. 1번 와이솔이라는 종목을 볼게요. 와이솔 같은 경우는 다른 종목들처럼 통신 장비 이런 쪽이 아니라 이 종목은 휴대폰 부품 쪽으로 보는 게 좀 더 가깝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5G 폰에 들어가는 핵심 부품을 생산을 하고 그런 거를 또 삼성에다가 이제 또 납품을 하고 이런 이슈들이 있기 때문에 과거부터도 또 5G 관련된 종목으로 같이 편입이 되고 같이 움직임이 나왔던 종목입니다. 근데 이제 과거에 또 고점 대비해서는 아직까지 뭐 신고가를 쓰거나 많이 과열이 되어 있는 구간들은 아닌데 지금 뭐 장기 이평선 121선은 이미 좀 넘어 나갔고 241선 돌파하니까 센 거 나오고 시장 밀릴 때 241선에서 지지 나오고 다시 윗공간을 좀 두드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여기 보니까 과거에 만들어놨던 첫 번째 언덕 여기서는 돌파가 안 나왔고요. 두 번째 언덕에서도 이제 밀리면서 시장이랑 같이 내려왔고 지금 세 번째 언덕을 두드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위쪽에 두들기고 두들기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이 구간에서 뚫린다고 하면은 상방의 분위기를 조금 더 빠르게 이어갈 수 있는데 지금 5G 섹터의 분위기가 좋죠. 그리고 이제 주봉상의 차트를 볼게요. 주봉상의 차트를 보면은 과거에 뭐 이제 저항을 받았었던 요런 장기 저항선들, 이런 부분들이 이제 돌파하고 안착하고 윗공간을 두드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바닥 공간에서는 올라왔으나 장기 평선에 다시 안착하는 과정들을 또 가졌기 때문에 상방 구간으로는 열린 차트가 됐고 윗공간에 돌파가 나왔을 때는 올라갈 공간들이 제법 좀 많이 열려있는 그런 상황이죠. 월봉상의 차트를 봐도 지금 과열 구간은 아니라고 보기 때문에 충분히 뭐 메리트가 있는 그런 종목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최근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오늘은 뭐 이제 매도가 기타 법인 쪽에서 매수가 들어오고 메인 기관 쪽에서 매도가 나갔으나 최근에 외국인이랑 기관 쪽에서 들어오는 순매수 양이 굉장히 좀 세고 연기금 쪽에서 순매수를 집어넣는 이런 모습들이 보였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이제 참고를 하셔서 와이솔이라는 종목도 관심권으로 한번 보시고요. 자, 두 번째는 태양광통신입니다. 태양광통신은 사실 약간 올드 스타일의 옛날 5G 관련된 종목의 선두주자였어요. 그래서 5G 관련된 종목들이 지금도 잘 올라가고 있지만 가장 먼저 반응을 보였었던 그런 종목이고, 오히려 다른 종목들이 치고 올라왔을 때는 먼저 올라가고 그 다음에 지금은 이제 좀 과열 구간들이 좀 깨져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면서 바닥권까지 내려왔다가 다시 좀 자리를 잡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태양광통신 같은 경우는 최근에 바닥에서 다시 좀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고 60일 뭐 중기 평선을 위쪽으로 돌파하는 이런 액션들이 나왔습니다. 주봉상에서도 그 다음에 월봉상에서도 이제 바닥을 다지고 다시 윗공간을 열려는 오픈된 차트를 만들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뭐 기술적인 위치와 그 다음에 월봉상에서도 저가의 메리트가 충분히 있는 이런 구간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종목을 보실 때는 수급을 좀 같이 체크하셨으면 좋겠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7거래일 동안 개인 쪽에서는 매도로 물량을 계속 이제 뺏기는 이런 모습들이 났고, 그 다음에 그런 물량들을 외국인들이 다 받아가는 모습들이 나왔습니다. 중간에 기관의 쌍끌이 매수가 더해지는 이런 구간들도 있었고, 수급적으로는 굉장히 좀 훌륭한 그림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태양광통신이라는 종목, 이 종목도 이제 두 번째 5G 관련된 종목들 중에서 아직까지 과열이 되지 않고 들어올라가고 추가적인 상승 여력이 보인다라고 생각하는 종목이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종목은 머큐리라는 종목을 볼게요. 머큐리라는 종목은 오늘 6.86%의 상승률을 보이면서 뭐 5G 섹터에서 나쁘지 않은 이런 그림들을 보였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종목 같은 경우도 바닥에서 주봉상의 차트도 횡보하면서 윗공간을 좀 찌르려는 모습이 나왔고, 월봉 같은 차트에서도 지금 횡보 이후에 윗공간으로 최근에 매물대를 야금야금 토하고 위쪽으로 뛰어넘으려는 액션이 나오고 있죠. 그 다음에 일봉상의 차트에서는 지난번에 조정이 나왔었던, 저항이 나왔었던 60일 이평선을 거래량을 늘리면서 돌파하는 이런 액션들이 나왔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사실 뭐 수급에 대한 특징들은 없는데 기술적으로 차트를 봤을 때 5G 이슈가 계속해서 이어진다라고 하면은 시장에서는 그 다음에 올라갈 종목들, 그 다음 순환매 종목들을 찾을 것이고, 거기에서 이제 머큐리라는 종목도 과거에 이제 5G 테마를 같이 좀 엮어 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충분히 좀 분위기를 이끌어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머큐리는 통신 장비 쪽의 종목은 맞는데 다른 종목이랑은 약간 좀 스타일이 좀 다르기도 합니다. 얘는 뭐 5G 이슈가 좀 더 됐었던 거는 5G급 와이파이라고 해서 그 다음에 이제 가정용으로 이제 좀 그 납품이 되는 인터넷 장비 요쪽을 이제 생산하고 그쪽에 이제 통신 장비인데, 그래서 사실 5G 쪽으로 엮여서 분위기는 같이 타긴 하지만 다른 종목들처럼 같이 막 급등 랠리를 쭉쭉쭉쭉 이어주지는 못했었고, 오히려 이번에 정부 차원에서 그 다음에 여당 차원에서 공약으로 해가지고 뭐 와이파이를 전국에 이제 무상으로 다 설치를 해버리겠다라는 공약을 했잖아요. 거기에 관련된 테마도 이제 같이 가지고 있는 종목입니다. 거기에 이제 뭐 전파기지국이라던가 뭐 머큐리, 아이지비전 이런 종목들이 같은 테마로 이제 엮여 있는 종목인데, 일단은 뭐 5G의 테마도 같이 엮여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그런 와이파이 통신 장비 관련된 종목의 업종이 같이도 이제 움직임을 보여주기 때문에 머큐리도 이제 이런 분위기가 계속해서 이어진다라고 하면은 그 다음 후속 주자가 될 가능성도 뭐 충분히 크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기술적으로 또 좋은 그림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뭐 상승 흐름을 기대할 수 있는 것도 당연히 지금 맞다라고 생각을 하겠죠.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종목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네 번째 종목은 유엔젤이라는 종목을 같이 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엔젤은 최근에 한번 급등이 나왔어요. 상한가도 이제 보여줬었고, 그 이후에 위쪽에다가 여기 보시면은 이 회색선이 241선인데 돌파가 나오고 그 다음부터 첫 번째 지지, 두 번째 지지, 세 번째 지지를 잡으면서 241선 위쪽에다가 횡보를 하고 있는 요런 그림이 나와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이제 유엔젤 같은 경우는 최근에 뭐 SNS 관련된 테마로 한번 급등을 보여주기도 했는데, 이 종목이 이제 과거에 이제 노출됐었던 뭐 뉴스 글을 좀 읽어드린다고 하면은 5G 네트워크스 특수 통신망 사업을 진행하는 통신 종합 솔루션 업체로서 5G 국책과제 등의 형태로 핵심 서비스 연구 개발 및 솔루션을 개발 진행하고 있다라는 뉴스들로 이제 같이 좀 엮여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굳이 뭐 지금 차트상의 흐름을 본다고 하면은 뭐 241선의 지지 요것만 기준으로 잡으면 5G로 추가적으로 엮이지 않아도 또 좋은 그림이 나올 수 있는 이런 그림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뭐 거기에 관련된 이슈들이 과거부터 또 섞여 있었기 때문에 이런 거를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월봉상의 차트는 아직 돌파가 안 나왔고 돌파 이후에 좀 쉬어가는 구간이 나왔고요. 주봉상의 차트를 보니까 자, 여기서도 볼게요. 우리가 과거에 공부했었던 과거의 저항선, 저항선 이런 부분들을 거래량을 늘리면서 돌파하는 그림이 나왔는데, 그 다음에는 과거의 저항선이 지금 지지로 잡히고 있습니다. 방향성은 상방으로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 뭐 주봉상의 차트를 봤을 때도 과거에 이런 저항선으로 작용했던 이평선들을 뭐 손절선 기준선으로 자꾸 대응만 해도 방향성을 위쪽으로 볼 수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여전히 또 좋은 차트와 그 다음에 좋은 그림이 나올 가능성이 좀 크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유엔젤이라는 종목도 참고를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는 마지막 관심 종목이 되겠습니다. RN2 테크놀로지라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도 뭐 직접적인 통신 장비라고 보기보다는 5G랑 연결고리를 지을 수 있을 만한 그래서 좀 부품 관련된 종목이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기업은 이제 좀 유명해진, 그 다음에 관심을 받는 이유가 뭐냐면은 국내에서 유일하게 LTCC 소재 원천 기술을 보유한 업체다라고 이제 소개가 됐었는데, LTCC 소재와 그 다음에 LTCC 기술을 이용을 해가지고 만든 뭐 5G 통신 부품, 그 다음에 또 2차전지 쪽에도 2차전지용 배터리 요거에서도 이제 좀 부품으로 쓰일 수가 있다라고 해요. 그래서 이쪽 관련된 그 부품을 만드는 핵심 기술을 또 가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약간 좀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보통 그 컴퓨터나 전자제품, 스마트폰 뭐 여기에서도 이제 그 PCB 기판이라고 해가지고 그 녹색 그 플라스틱 기판 요거를 이제 좀 많이 씁니다. 근데 이제 이 플라스틱 기판이 PCB가 열에도 약하고 또 부러지기가 쉽다라는 뭐 이런 단점들을 좀 가지고 있는데, 그리고 거기에 대한 이제 대안이랑 좀 업그레이드된 버전으로 해가지고 세라믹 회로 기판이라고 있어요. 근데 이제 세라믹 회로 기판은 구워서 딱딱하게 만드는 이런 이제 좀 과정들을 거쳐야 되는데 그 온도가 굉장히 좀 높아야 된다라고 해요. 근데 이제 그런 너무 고온으로 이용을 하면은 전기회선으로 사용되는 뭐 구리라던가 뭐 은 이런 것도 이제 녹아버리니까 좀 문제가 생기는데, 이 그 RN2 테크놀로지라는 기업이 그 아까 LTCC 기술을 좀 가지고 있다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근데 그 세라믹을 좀 굽는 온도 자체를 낮춰주고 그래서 구리나 은을 사용할 수 있게 만드는 그런 이제 작업들을 하는데, 아무튼 뭐 그런 기술들을 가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뭐 5G 뭐 통신 장비라던가 이런 부분들에도 다 들어가는 내용이기 때문에 2차 전지나 아니면 5G 관련된 종목으로 같이 엮여 있는 이슈 종목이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2020년도 4월달, 5월달, 6월달에 좋은 흐름들이 나왔었고, 그 다음에 최근에 시장이 좀 조정이 나왔을 때는 또 거칠게 밀리기도 했었고요. 그 다음에 다시 야금야금 자리 잡으면서 위쪽 공간으로 차트를 좀 열어놓고 있는 상황인데, 주봉상에서도 아래쪽으로 이제 조정 구간들, 그 다음에 이평선과 매물대를 이제 위쪽으로 열어놓는 이런 그림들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월봉상의 차트는 여전히 뭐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고, 일봉 차트 같은 경우는 최근에 뭐 61선 돌파, 그 다음에 지지안착, 그 다음에 위쪽으로 최근에 그림을 뛰어넘는 이런 그림들이 나왔죠. 그래서 여기서도 뭐 19,000원이라던가 뭐 아래쪽에 기준선만 잘 잡고 대응을 한다라고 하면은 요즘에 연기금을 동반한 뭐 기관 쪽에서 이제 순매수도 많이 들어오고요. 개인 쪽에서는 뭐 별다른 뭐 매수세가 없었기 때문에 지금은 위쪽으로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점점 좀 커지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잘 참고를 하셔서, 물론 5G 관련된 종목들 먼저 반응이 나오고 미리 올라간 종목들도 물론 많습니다만은 우리가 그 다음에 후속으로 움직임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이라던가 우리가 모르고 있었던 또 새로운 종목들에 대한 뭐 정보들이 있다라고 하면은 좀 더 현명하게 우리가 또 시장을 대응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면서 오늘 5G 관련된 종목에 대한 브리핑과 또 업황에 대한 설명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5G 이슈 정리와 관련된 종목들을 쭉 브리핑을 드렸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렸던 내용들과 정보들이 마음에 들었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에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항상 또 좋은 내용들을 전달해 드리는 우리 유튜브 구독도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이 매매하는 모든 종목들이 상한가, 연상한가, 점상한가 가기를 기원하고요. 항상 여러분들이 하는 모든 일들 대박나기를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익 수고하셨습니다.